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만든 김치찌개에 넣은 이것 때문에 신경세포가 파괴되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뇌신경세포 파괴는 치매나 파킨슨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평소에 먹는 음식이 가장 중요한데 이렇게 찌개를 해드시면 장기적으로 치매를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김치찌개를 만들고자 넣고 있었던 식재료 중에서 신경세포 파괴와 치매를 유발하는 재료 세 가지와 반대로 이 재료들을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병장수 백 세까지 채널은 우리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위해 열심히 연구하고 조사했으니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가장 먼저 치매나 암 같은 무서운 질병에 걸리는 이유는 뭘까요? 사실 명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여러 연구 결과를 종합해보면 그 답은 몸속 염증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몸속 염증은 어떨 때 증가하게 될까요? 이렇게 거꾸로 질문하다 보면 우리의 식습관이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근원으로 파고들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까지 도착하게 되는데요. 인슐린은 당분의 양을 조절하고 단백질과 지방 대사에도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입니다. 이렇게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해주는 가장 중요한 호르몬 중 하나인데 인슐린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되는 경우를 인슐린 저항성이 높다고 말하게 됩니다. 이렇게 인슐린 호르몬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만성염증을 일으켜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김치찌개에 넣은 어떤 음식들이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걸까요? 반대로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줄 수 있는 대체 재료도 있을까요? 이제부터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김치찌개에 넣지 말아야 할 음식은 가공육입니다. 가공육은 일반 고기들을 통조림화하여 우리가 흔히 말하는 햄 등을 말하는데요. 문제는 일반 고기에서 많은 처리가 이루어지고 통조림이 된다는 데 있습니다. 통조림으로 유통기한을 길게 늘려 보관성을 높이기 위해 첨가물을 정말 많이 넣게 되는데요. 이 중에 특히 위험한 성분은 바로 아질산 나트륨과 카라기난입니다. 물론 식품으로 유통되기 때문에 인체에 무해한 정도로 사용되지만 소량이어도 이 성분들은 해로운 물질입니다.
또한 국제암연구소에서는 가공육에 속한 햄이나 소시지, 베이컨 등을 발암물질로 분류하여 대장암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분류된 가공육들은 굳이 김치찌개에서나 일반 식탁에 올리지 말고 멀리 하시는 게 좋겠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가공육 대신 어떤 재료를 사용하면 될까요? 돼지고기의 등심이나 안심을 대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공되지 않은 자연이 내린 그대로가 우리 인슐린을 망가뜨리지 않는 식품인데요. 육류를 과하게 섭취하면 좋지 않지만 육류를 먹어야만 섭취할 수 있는 비타민 비십이나 필수 아미노산들이 있기 때문에 가공육에 비할 수 없는 식품입니다. 특히 일본의 장수지역인 오키나와 주민의 장수 비결로 돼지고기가 꼽히기도 했는데요. 오키나와 주민들은 돼지고기 안심과 등심을 푹 삶아 기름기를 완전히 빼고 먹는 것을 비결로 꼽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김치찌개에 넣지 말아야 할 식재료는 맛술입니다. 아까 가공육 대신 돼지고기를 사용하라고 말씀드렸는데 특히 돼지고기 김치찌개 냄새를 잡기 위해 맛술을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이 맛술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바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과당 포도당 같은 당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게 되면 우리 몸이 깜짝 놀라서 급히 혈당 조절을 하기 위해서 인슐린을 과다 분비하게 됩니다. 인슐린이 필요 이상으로 과다 분비되면 혈당이 또 필요 이상으로 떨어져 결국 저혈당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맛술이 이런 악순환을 일으킬 수 있게 되고 당연하게도 설탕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 바깥에서 사 먹는 국과 찌개를 만들 때 참 많은 설탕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특히 김치찌개를 만들 때는 김치 신맛을 줄이고 짠맛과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훨씬 더 많은 설탕을 넣게 된다고 합니다. 설탕이야 그렇다 쳐도 맛술에 들어가 있는 당 정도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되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런 단맛을 내는 조미료를 자주 사용하신다면 평소 단맛에 익숙해져 나도 모르는 사이 당에 중독이 되어 다른 음식은 맛이 없다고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슐린 저항성을 높일 수 있는 맛술과 설탕 등 당류는 치매 예방을 위해 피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맛술과 설탕 대신 어떤 재료로 돼지고기 냄새를 잡을까요? 자연이 내려 천연 조미료로 사용되는 대파와 양파, 그리고 마늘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양파에 풍부하게 함유된 알리신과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혈관 속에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청소해주기 때문입니다. 혈압도 낮춰주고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되어 치매 예방에 최고인 채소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대파에도 풍부한 식이섬유와 알리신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해 노화 예방에도 참 좋은 음식입니다. 양파와 대파 설명드리며 말씀드린 알리신은 마늘에 가장 풍부한데 이 알리신 성분이 염증을 막아주는 효과가 대단히 좋습니다. 만병의 근원은 만성염증이라고 말씀드렸던 것 기억하시죠? 맛술과 설탕 대신 대파와 양파, 그리고 마늘로 건강한 천연 단맛을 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천연 조미료는 김치찌개의 맛도 살려주기 때문에 일석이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치찌개에 넣지 말아야 할 식품은 오메가육 함량이 높은 식용유입니다. 김치찌개에 식용유를 넣는다고? 뭔가 이상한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신 분들 많을 텐데요. 김치찌개에 가공육보다 생고기를 추천드렸는데 이 고기를 찌개 끓이기 전에 볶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식용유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오메가쓰리가 염증을 먹어 치우고 혈액을 깨끗하게 만든다면 오메가식스는 염증을 유발하고 혈액을 응고시켜 혈관 건강에 위협을 줄 수도 있는 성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는 서로 균형이 중요한데요. 전문가들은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의 비율은 사 대 일 정도로 조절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름 종류를 피해야 할까요? 옥수수유와 해바라기유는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의 비율이 좋지 않아 권장되지 않고 올리브유와 땅콩오일, 카놀라유, 코코넛 오일이 추천된다고 합니다. 물론 평소 식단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지만 건강을 위해 한 단계만 노력하면 몸이 달라지시는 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